솔직히 나도 처음 만났을 때 아 뭐 라인전 쳐봐야 얼마나 하겠어 했는데, 제가 처음 그 감독을 애들 테스트 하러 갔을 때 포비가 갑자기 1대1 뜨자 그래서 오리아나 신드라 돌아가면서 한 판씩 했거든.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제가 오늘 또 포비 선수가 데뷔를 했다 그래서 한번 보면서 어떤 느낌일까 같이 한번 저의 시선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봐볼게요. 뒷경기는 좀 봤거든요. 제가 어제 생방으로 <laughs> 아이템 트리 같은 거 이제 피드백하고 이제 성원이가 저한테 막 아이템 같은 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3경기 이제 뭐 아 본인은 이제 뭐 하고 싶었다 막 이런 거 있더라. 근데 생각보다 영어는 뭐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 뭐 팀원들도 잘 해주는 것 같아. 잘 맞춰주고. 제가 이제 근데 그건 있어요. 제가 유럽에 가기 전에 유럽 수준 그렇게 높지 않다, CL보다 낫다, 그렇게 얘기를 미리 해놨었는데 생각보다 지금 유럽에서 좀 스크림을 하면서 CL에 있을 때보다 상대가 좀 덜 빡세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대충 얘기를 들어보면. 그쵸, 뭐 레클레스랑도 같은 팀에 있었고 하니까 영어도 그때 조금 늘기도 했고. 그래서 한번 볼게요.
Looking up that legend in the mid lane from T1 Esports.
성원이 귀여워요. 뒤에 포비. <laughs> 아, 성원이 나왔습니다.
Like Bliss talking about how he's very proud of maybe
성원이 나왔어요. 성원이 같은 경우에 그 의자에 앉는 습관이나 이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항상 이제 왼손에 그 핫팩을 들고 이 의자를 바짝 붙여가지고 이 팔걸이에다가 이제 여기 엘보? 어깨 아닌데 뭐라고 하죠 여기를? 아, 이거 뭐지? 아, 그래, 팔꿈치. 팔꿈치. 아, 죄송해요. 제가 가끔씩 제가 해외 생활을 너무 오래 해서 가끔씩 한국어 까먹을 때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팔꿈치를 이제 여기에 딱 이제 가까이 대가지고 몸을 바싹 붙여가지고 이제 하는 그게 있는데, 일단 밴 픽을 한번 볼게요.
about how he's maybe the
밴 pick 어땠는지. 아, 오리아나를 또 뽑았네. 탈리아 상대로 오리아나. 아, 이것도 제가 연습을 막 했던 매치업인데 제가 성원이한테 그 탈리아를 막 알려줬었거든요. 탈리아 잡기술 막 이런 거 막 알려주고 탈리아 상대법 이런 거, 돌 안 맞는 법 이런 거. 근데 포비가 오리아나를 되게 잘합니다. 라인전을 진짜 잘 쳐. 살짝 옛날에 저는 포비 선수 딱 처음 만났을 때 이군에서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루키 선수 데뷔 초 때랑 되게 흡사해요. 굉장히 흡사해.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포비 선수의 미래는 무슨 어떤 선수형이 그려지냐라고 따지면 루키형이야. 그만큼 라인전에 되게 디테일한 숙련도가 높고 되게 라인 잘 찍어 누르고 라인전 잘하고, 그만큼 이제 본인이 던질 때도 있지만 그게 이제 점점 위에서부터 깎다가 내려와 보면은 되게 고점이 높아지거든요. 저 연습하는 저 플레이 방식이. 네, 그래서 유럽 가면은 아마 유럽인들이 굉장히 포비의 라인전을 힘들어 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저의 의견이었어요. 그래서 이 경기 때 유나라가 나왔네요. 근데 여기는 유나라, 카이사, 오리아나 50 전형적인 뭐 한국하고도 조금 비슷하긴 하네요. 근데 레드 럼블 이거 버그 있다고 하지 않았나? 럼블 50 오리아나에서 상체 세게 가고, 밴 픽 같은 경우는 되게 괜찮네요.
근데 이제 탈리아가 좀 초반에 좀 돌아다니면서 좀 활개를 칠 수 있다. 그런 건 조심해야 될 듯. 근데 또 이게 탈리아가 순수 1대1 라인전에서 오리아나한테 처발려버리면 이 pick의 장점이 다 죽어버리거든. 카이사의 알리에다가 든든하네요. 조합 자체는 나는 프나틱이 더 좋아 보이네요. 1경기 자체는. 예, 럼블도 크산테를 럼블로 뽑는 게 이제 옛날에 많이 뽑았는데 최근에는 거의 안 뽑잖아. 그냥 하면 오른을 했지. 그냥 뭐 도란 선수처럼. 그렇다고 또 그 녹턴을 뽑아버렸는데 이게 녹턴은 그웬같이 좀 사이드 강한 pick들이랑 뽑아야 좋은데 이거는 이 헤레틱스인가요? 팀 이름이? 헤레틱스 팀? 이 팀이 원하는 바를 잘 모르겠네요. 1경기는 좀 예, 프나틱이 유리해 보인다. ban pick 자체가. 아, 이것도 기억나죠? 제가 이것도 이게 보면은 옛날에 포비 선수가 탈리아 상대할 때 이 minion 뒤에 이렇게 숨어왔었거든? 근데 탈리아가 이게 Q를 맞으면은 이 맞은 minion을 기점으로 좀 카서스 Q 정도의 그 splash damage가 생겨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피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탈리아 할 때 이걸 맞출 줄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를 해줬어. 그래서 막 지금 탈리아가 여기서 쏘고 있는데 여기 왼쪽에 틀어가지고 살짝 비껴치면서 이렇게 오리아나 노리면 오리아나가 한 여기에만 있어도 맞거든요. 여기 요쪽에만 있어도. 이거는 이제 가르쳐줬던 그 기억이 확실히 납니다. 탈리아 Q 빠졌으니까 앞moving에서 확실하게 Q 맞추고 주고 오, 살짝 윗moving 하면서 요런 디테일. 성원이가 이런 걸 잘해. 여기서 보면 윗moving 하면서 아래moving 딱 쳐주거든. 윗moving 하는 척 살짝 그 fake moving 주는 거. 여기서 살짝 하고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 탈리아 3타를 빗나가게 하는. 근데 저게 matchup만 따지고 보면은 탈리아가 좀 유리합니다. 근데 오리아나 QW 다 맞으면 이제 라인 걸쳐져가지고 이제 라인 CS 계속 차이 나면서 좀 힘들어요. 탈리아가 계속 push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오리아나는 그 딜교환으로 좀 찍어 눌러줘야 돼. 오, 좋아요. 탈리아 Q 유도하면서 땡 back moving 쳐가지고 QW 빗나갔어요. 지금 긴장했나요? 17살. 야, 뭐야, 성원아, 너 17살이었냐? 잠깐만, 여기 외국은 만 나이로 안 치잖아. 만 나이로 치잖아, 그쵸? 아, 데뷔. 아, 맞네. 깜짝 놀랐네. 데뷔 연도가 17살. 오케이, 그러면 지금은 19살. 포비 most played champion. 빅토르, 아지르, 오리아나, 라이즈, 아리. <laughs> 진짜 뭔가 정석인데? 대상혁인데요, 대상혁? 누가 T1의 미드라이너 아니랄까봐. 예, 이 근본 픽들 좀 보세요. <laughs> 어떤 길은 저를 통합니다. <laughs> 오, QW 각 좋아요. 봐, 지금 딱 이거보다. 이 라인 보면은 탈리아가 mana가 없어요. 탈리아가 mana가 없고 오리아나는 지금 체력도 많고 mana도 많아요. 그리고 potion은 똑같고. 근데 탈리아는 결국에 딜 교환에 mana를 쓰면은 이 라인을 push를 못하기 때문에 집타임이 좀 꼬이거든요. 그래서 탈리아는 어떻게든 이 라인을 박아놓고 집을 갔어야 되는데 이건 탈리아가 라인 관리를 좀 못했어. 그래서 포비가 앞moving을 하는 이유가 뭐냐? 지금 앞moving을 치지 않으면 이 라인을 지우고 도망갈 수 있으니까 나한테 스킬을 박아라. 그럼 너 mana 빠져서 어차피 라인도 못 밀고 그냥 집 가서 그 집 갔다 올 동안 라인 태워야 되니까 이제 오리아나가 집을 돈을 더 많이 모으고 갈 수 있는 딱 그런 라인전 디테일 아주 좋다, 성원아.
이거는 지금 탈리아가 오리아나한테 라인전을 진짜 찢겼다라고도 할 수 있는 진짜 그 정도의 레벨이에요. 왜냐면 지금 바위게가 아직도 안 나왔거든요. 바위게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탈리아가 지금 라인도 박아놓지 못하고 집을 간 거야 이건.
To kind of keep himself in a good
아, 따봉 보이죠? 너 내 아래다. 내 라인전 너 이겼다 지금. 녹턴이 mid 찌르고요.
consistently big combo
근데 알리스타가 좀 늦네 이건.
to them
이게 지금 알리스타가 아 이거 미드라이너 감수성 터지네.
for combos
아니 알리스타님 뭐하세요 알리스타님. 지금 녹턴이 mid 가로질러 가면서 아니 이거 지금 쌍바위게 컨트롤 당했어 이거. 아니 mid가 주도권을 잡았는데 쌍바위게 컨트롤을 당했어요 지금. 이건 서포터가 와가지고 이거 먹여줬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요 이거는. 좀 아쉬운데 이거는. 와 mid 뭐예요 이거 피똥 싸고 있는데 이거?
for the enemy lane.
야 Q 피해주면서 아! 죽어버려요 그냥. 상대방 정글 서폿이 봐줬는데 이거 mid 라인전 이미 끝나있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이고. 와 집 갑니다. 또 집 가요. 집 끊어? 아이고 진짜 곡소리 납니다. 지금 벌써 지금 5분 30초인데 CS가 지금 33대 45개 거의 이미 솔kill 따였어요 이거. 근데 프나틱 좋은 점, 지금 ward가 딱, 그리고 여기 mid 아래 칼부 쪽 제어 ward 딱, 여기 그냥 ward 딱, 그리고 위쪽에 제어 ward 하나 더 딱, mid 위주로 ward를 박아주는 저 운영. 근데 포비가 저렇게 ward만 박아주면 그냥 알아서 mid는 그냥 이겨줘요. 저게 진짜 포비의 장점인데 시야 먹어주잖아? 알아서 이겨줘 그냥. 진짜 포비 최대 장점. 탈리아 이 라인 두고 집 못 가죠.
Down, regardless of what you want to say about it, there is about a 10 CS lead.
받아 먹고 가야죠 이거는. 그래 포비. <laughs> 야, 개웃긴다. 이게 보니까 성원이가 그 scrim에도 이런 상황 자주 나오거든요. 지금 보면 상대 mid가 집을 가야 되는데 안 가. 분명히 집을 찍었거든요. channeling 집 귀환 중 딱 찍었는데 갑자기 탈리아 나오는 거 보고 집을 가다가
Say about it, there is about a 10.
딱 그냥 걸어옵니다. 아 미쳤지 그냥. 너 집 안 가지. 미쳤지 그냥.
Stick around, but
죽어야겠지? 미쳤지. 너 집 안 가?
he's level
궁 돌리고 응 바로 응징. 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까지의 라인전 완벽합니다. 예, 알리스타가 한번 안 봐준 거 빼고는 거의 완벽해요 지금. 근데 탈리아가 이게 보니까 5렙이네. 아니 오리아나가 궁을 써서 탈리아 풀을 뺐는데 지금 5렙이에요. 그만큼 CS가 많이 탔단 소린데 이건. 근데 스마쌈?
face to the Nocturne in the face.
탈리아 오긴 했거든요.
What I mean by that is the fact he's going to and Sheo just wins it.
아! 와 이걸 뺏겨? 아, 여기가 용 치는 타이밍이 좀 위험하긴 했어요. 그냥 이렇게 억지로 용을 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오공도 그냥 위에 가서 골렘 먹고 그냥 정글이나 먹고 얌전하게 하지 왜 여기서 갑자기 용을 치지? 좀 돌발 행동인데요 이거는. 좀 디테일이 아쉽네. 아니 용 쪽에 ward 잘 박아놨으니까 상대방이 용 치면 그럼 그때 가서 응징해도 되고 mid가 잘 이기고 있는데 이런 건 좀 아쉽죠. 예, 피드백 마렵습니다. 이런 거 진짜 보면. 아 근데 게임이 되게 뭔가 개판이다 지금. 최근에 T1 경기만 보다 그런지 이거 좀 낯설어요. 낯설어요. 아니 어떻게 녹턴이 50 상대로 CS가 지금 6캠프가 앞서지? 이거 말이 되나? 아니 이렇게까지 수준이 낮다고?
Into melee range. Get
<laughs> 개웃기네. 야 녹턴 앞에서 선 넘어서 바로 응징당했네 이거.
melee range. Get For himself. He's got his ulti. No, he does not. He's only level
좋은데 이거는? 아, 성원아, 막타 실패한 것 눈에 보인다. 보면 지금 오리아나가 막타 먹으려고 좀 타이밍 맞춰서 썼는데 먹지 못했고.
He's got his ulti. No, he doesn't to stand there and get pummeled. As Poby helps get two more kills over Fnatic.
여기 조심하고. 와우, 좋아요.
A Poby shoved away.
잠시만, 근데 이거 옆에 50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냥 미쳤지 그냥.
Is
mid 라인 가고요. 이제 유충 나왔죠. 유충 나왔는데 유충은 녹턴이 먹고.
And I feel like Arena is an express.
아니 뭔가 프나틱 보면은 라조크 이 선수가 누군가한테 계속 휘둘리고 있는 느낌인데, 왜냐면 정글러가 이렇게 자아가 없을 수가 있나? 그러니까 정글을 이렇게까지 버리면서 하면 말이 안 되는데 지금 meta에. 와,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지금 mid CS 지금 13분인데 125개 대 84개 CS. 근데 진짜 포비 선수가 이 라인전에 대한 그 압박감이 남다릅니다. 좀 낯설 거야. 이 탈리아 선수는 죄가 없어요. 그냥 상대가 포비인 것 뿐이야. 솔직히 나도 처음 만났을 때 아 뭐 라인전 쳐봐야 얼마나 하겠어 했는데 진짜 잘 치더라고. 제가 처음 그 감독을 애들 테스트 하러 갔을 때 포비가 갑자기 1대1 뜨자 그래서 오리아나 신드라 돌아가면서 한 판씩 했거든. 근데 내가 오리아나 했을 때 이기고 신드라 했을 때 한 판 지고 이랬는데, 근데 그때 얘가 오리아나를 되게 잘했던 기억이 나 생각보다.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거의 2년을 갈고 닦아가지고 예, 라인전이 진짜 거의 많이 완성이 됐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아마추어라도 그 적당한 선이라는 게 있거든. 근데 그 선을 좀 많이 넘은 선수였어. 그 라인전에 대한 그 엄격한 그 요구치. 물론 이제 정글은 신경 안 쓰기 시작했지만 데뷔 초 때는, 지금은 진짜 많이 성장한 느낌이네.
Up like he's just sitting unbothered, very much like how Atlas Desk in the Spa.
크나테가 올라오면서 이거는 헤레틱스가 쳐야 되는 전령이야. 그럼 오리아나가 top 박아 넣어야 되는데 점멸 있어, 점멸 있어.
It's a good one though. Sheo matches it with a flash as well.
죽었다 이러면.
And a quick flee, but where are you going to go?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좀 안일했다 이거는. 네, 이건 좀 안일했네요. 성원이가 이 사이드에서 옛날에 되게 자주 잘리던 그런 습관이 조금 있었거든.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정글 서폿을 항상 붙이고 다녀야 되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오리아나 단점이 이거야. 그러니까 항상 그 T1은 오리아나 할 때 보면은 여기에 정글이 있어. 서폿이나 케리아나 그 오너 선수 항상 이쪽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좀 팀의 그런 유대감이나 그런 커뮤니케이션 소통 과정에서 편한 쪽으로 기대게 되는 그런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아무래도 이 업셋 쪽에 좀 원래 멤버다 보니까 mid 쪽으로 많이 기대는 것 같아. 근데 mid는 안전하거든 지금 카이사는. 그러면 알리랑 505은 어쨌든 오리아나가 세니까 오리아나가 센 힘을 이용해서 오리아나 쪽을 걷어내주고 이렇게 같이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는 좀 양방, 쌍방 잘못이야. 오리아나도 잘못했고 정글 서포트도 잘못했고. 아니 굳이 잘못을 따지자면 정글 서포트이 좀 더 크긴 하지. 왜냐면 지금 mid가 지금 15분에 1100 골드 차이 그냥 순수 그냥 무력으로 앞서주고 있는데 이 힘을 이용할 생각은 안 하고, 만약에 반대 가면 mid 차이 때문에 졌다 이렇게 얘기할 거면서 지금 mid가 이렇게까지 해주고 있는데 이 힘을 이용을 못하는 거는 정글 서포 차이가 좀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네.
아쉽게 죽어버렸고 이러면은 전령 안 치나요? 이 전령은 왜 안 치는 거지? 미드를 죽였잖아. 텔도 없잖아. 빠진 거 봤잖아. Welcome to LEC야? 이해하려고 하지 마요. 아, 그냥 여기 meta가 원래 좀 이러나요? 이거 CL에서 이 정도 팀 CL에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 CL도 이건 쳐요. CL 그렇게 못하지 않아. CL 애초에 다른 리그 1군하고도 막 비벼요. CL 진짜 잘해. 그러니까 오리아나를 죽였는데 전리품을 챙겨야 되잖아.
But
왜 전리품을 안 챙기지? 조금 좀 의아하긴 하네요. 근데 이제 좀 이제 50이 갑자기 칩니다. 블루팀은 이걸 줘요? 오케이? 주네요?
game is slowly but surely.
받아들일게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지금 C자부시 잘 먹어놨고요. 용을 딱 꺼내고 딱 이대로 그냥 오면 되거든요. 딱 여기서 이제 지금 헤레틱스가 자리를 잘 잡아놨어 이제. 어이구, 잠시만요. 이거 레디 W 왜 봐 갑자기.
The engage started off by Sen, though, an early team fight set up, double seismic shove, equalizer in the back line. Messy start, but Mickey goes in, gets two-man pulverized.
응?
It's Upset reposition. Sheo with the ulti, but who's he going to hit?
오, 야, 근데 유나라 세다.
He goes
아, 근데 유나라 왜 이렇게 세?
in, gets two-man pulverized. It's Upset reposition. Sheo with the ulti, but who's he going to hit? He goes for the cow. Okay, that's Bio. For now, we look on the right side of the fight as Razork gets on out.
아, 유나라 진짜 세다.
A Weaver's Wall comes in, better late than never. As Fnatic are a man down.
괜찮네요.
Their engage is down. And a Weaver okay, that's Bio.
방금 한타 나쁘지 않았거든요.
For now, we look on the right side
근데 좋다 좋다. 오리아나 오리아나 궁극기 끝까지 아끼고 있는 거 좋은 것 같아.
of the fight as Razork gets on out, and a Weaver's Wall comes in, better late than never.
그러다가 이제 상대방 도망갈 때 궁 써가지고 역전시키고.
As Fnatic are a man down. Their engage is down, and Team Heretics are looking down at the third dragon of the game.
어쨌든 C자부시 먹은 쪽이 한타가 유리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야, 렐이 안 들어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헤레틱스가 이거는
Well, they didn't pull the trigger on the ultimate though, so Fnatic still trying to play off of this, see if they can make that big shockwave hit.
전령을 풉니다. 여기서 전령을 풀고 미드로 박나요.
But Flakked can't transcend anymore. That's an advantage.
이거 한타용으로 쓰나요?
Seismic shot misses. Look at the Herald.
이거는 궁극기도 없는데 박으면서 미드로 갈 생각이다 이거는.
And engage from the right side of our screen. Razork is looking for a target. Onto Kamiloo. The engage train gets a flash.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But Kamiloo will run for his life.
아, 전령 좀 아까운데 저거 저렇게 쓰기 좀 아쉽네요.
Razork got the shot there and summon a dog. This, they pushed Heretics over towards the mid lane and will
근데 또 이거 프나틱이 용을 먹어요 이렇게. 근데 헤레틱스가 옵젝 전에 시야 설계나 이런 건 거의 완벽한데요? 근데 저걸 이제 어떻게 이용하냐 이게 중요하겠지. 근데 지금 내가 느끼기로는 이 녹턴이 조금 난 잘하는 것 같아. 움직임 보면은. 왜냐면 항상 먼저 한 발 앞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용도 먼저 치고 그 아까 용 뺏으러 왔을 때도 완벽히 그 오리아나 집 간 거 판단하고 알리스타 먼저 스킬 뺀 다음에 용쪽 들어가서 용 스킬 steal하는 판단부터 시작해서 아까 오리아나 자르러 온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녹턴의 움직임 하나로 되게 많은 게 바뀌고 있어. 셰오 이 선수.
Low and half HP.
근데 렐은 조금 좀 어버버해요. 아까 여기 C자 부시에서 가만히 서 있으면 되는데 갑자기 QW 받고 플래시 빠지질 않나.
Left side of the fight at 3K. Atakhan going down, zoned out well, and Flight will come through.
아타칸은 먹었고.
It's actually Razork out the shockwave from Poby.
와, 알리스타 WQ에다가 오리아나 궁 콤보.
Hits a two-man. Exhaust by Flakked runs for his life while the rest of the fight is Carlson taking on the world with the world.
아, 근데 저게 다 딸피로 살아가? 와, 아, 너무 아쉬운데 저건? 그럼 이제 프나틱이 할 게 없어서 뭐 용 감정적으로 바론 치나요 이거?
What starting that Baron. Just need to start it. They try and face Heretics in, but Carlson happy to face check this. Oscarinin has to give space.
아이고, 너무 감정적인데 이건.
Paranoia's up. They can run in.
와, 이거 진짜 이거 좆됐다 바론인데 이거는?
Razork at half HP, taking damage as well at 1100. Carlson, the front line that can walk in.
왜 여기서 바론을 치냐? 인정할 거 인정하고 빠지면 되는데.
No fear in his eyes as the Weaver's Wall zones out half of Razork with an ulti, but it's suboptimal.
예? 오공님? 아이고.
He gets blown up as Upset into the backline, but Paranoia strikes then with a magnet storm.
예? 가이사님?
He'll be crying to
성원아! 성원이가 고생이 많네 이거. 취업 사기 당했네 이거. 초조해졌어 표정 지금. 팀이 지고 있는데 이 선수 혼자 골드가 앞서고 있어요.
levels the difference.
오케이 삼거리 여긴 또 왜 들어가요 오공님.
Mark as well, the real thing is Paranoia again strikes him, Cyclone, but Poby get the finishing damage onto Flakked.
아니 라족씨 왜 이래 진짜로.
Crash down, stops him in his way.
아 진짜.
Poby needs retribution here. Fnatic needs something on Sten. They'll find exactly that.
근데 렐 던져주고.
Poby gets his first kill of the LEC, but for Fnatic it only stops the play that's hurting them so much.
아이고.
Upset cleanses away because Sheo's also nearby, but it stops there.
아니 이거 앞으로 안 질러? 깝인데.
It is a trade of blood of the LEC.
럼블 궁 깔면서 지르지. 이거 럼블 궁 있지 않아?
Fnatic needs something on Sten.
이거 럼블 궁 왜 안 깔아 여기서?
They'll find exactly that.
럼블 궁 여기서 차차차작 하고 이렇게 차차차작 깐 다음에 카이사 W 딱 맞춘 다음에 날아가면 이거 다 죽겠는데 이거?
His first kill of the LEC, but
Poby's trying to keep Fnatic in this game.
저 지금 봤어요. 봐버렸어. 저 성원이 그 쉽지 않네? 할 때 나오는 그 표정 있거든요. 저 딱 봐버렸어요.
it is blood Sten for Razork.
Yeah, Poby's
딱 지금 살짝 입구로 올라온 거예요. 아 쉽지 않네 이거. 아이 새끼들. <laughs>
trying to keep Fnatic in this game.
재밌네 이 자식들.
Huge damage onto Flakked.
재밌네 이 자식들. 딱 보이죠 지금?
He's in on Sheo, as you can see,
공을 이번 라인에 딱 이쪽으로 이렇게 질러주면 돼요. 이렇게.
waves means that he can
박으면 안 돼요. 박으면 안 돼요.
Paranoia might just be the zone shows you serious, but an engage from Mickey with a three-man shockwave sends Razork to find them all.
잠깐만. 나쁘진 않은데. 오! 야, 잘 싸웠는데 이건? 알리스타가? 야!
Upset will shut down on the Flakked.
유나라 터졌어.
That dive was huge.
야, 잘 싸웠다 이거는.
Carlson ulti's out free food again.
아니 방금 한타는 진짜 초 S급 한타였는데?
But a Weaver's Wall shows you that
알리스타가 WQ플 500 달고 WQ플 딱 박아서 원딜 띄우고 동시에 포비가 공 돌려주면서 럼블 궁 깔리고 50이 궁 써가지고 유나라 카이사가 날라와서 마무리.
it's serious, but an engage from Mickey with a three-man shockwave sends Razork to find them all.
좋네요 이건.
Up to go.
여기서 뒤집어졌구나.
Fnatic the combo.
그러니까 결국에 후반 가서 조합 파워 나오는 거는 프나틱 팀이라 반반 가면은 프나틱이 좋긴 해.
And a half.
From Heretics.
어떤 길은 저를 통합니다.
It'd be suicidal to try and go in here, and Sten's about to
Sten caught out.
터트리고, 그치. 풀 쓰면은 다시 죽여버리고.
Mickey takes the blast cone over with him. He'll flash, but that'll be a waste as Razork follows him over.
나이스. 이걸 풀을 쓰네 근데.
it makes it a little bit more difficult.
탈리아가 뒤에서 궁 쓰기.
Stop though, he rams in as caught out again.
근데 이거 앞에 거 봐야 돼요. 헤레틱스 입장에서 앞에 거.
Fnatic on the wrong side of it. They're split away, but Poby has a range over the wall.
그냥 받아치면 이거 프나틱은 끝나겠는데 여기서?
Sheo's already pulled the Paranoia out as a bit of damage onto Team Heretics Jungle.
끝나겠는데?
Razork has flashed in.
잘 박았고.
Shockwave finds none of them though, but it's still going to be Deal still sends
나이스. 좋은데? 끝났다 끝났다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야, 쉽지 않네 1경기 포비야. 뭐야 1경기 끝나자마자 바로 뭐 인터뷰 같은 게 있나 보네.
Honestly, it just comes down to the draft once again. Grabs out <laughs> himself, but we pulled through regardless. So if he can step it up a little bit, it should be a clean one.
Ban pick이 구렸는데 자기들이 잘 플레이해서 이겼다고 한 거예요?
I'm learning Thank you, Mick.
제가 모르는 단어가 몇 개 있어가지고. 아, comes out draft once again. 쓰레기 같은 ban pick을 또 해버렸다 뭐 이런 느낌인가?
Grab.
그냥 장난식으로 말하는 건 알죠 당연히. 이게 그러니까 해외니까 여러분 그 한국인의 정서로 이런 인터뷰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예, 다 친하기 때문에 아 우리 ban pick 좆같이 못했다 진짜 실제로 이런 얘기를 이제 인터뷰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는 아 우리 mid가 쓰레기같이 못했다 뭐 근데 이제 좀 그런 거 있죠. 제가 예전에 말한 그 적당히 친하면은 드립도 못 치는 거. 아마 포비한테는 드립 못 치긴 할 거야.
자, 이 경기 ban pick 보겠습니다. 이 경기 ban pick. 탈리아랑 아지르 없고요. 오리아나 잘린 상황이니까 애니가 나왔네. 아, 그럼 여기서 카밀에다가 헤레틱스 여기서 왜 갈리오 안 뽑냐? 아니 카밀 세주가 나왔는데 여기서 왜 갈리오를 안 뽑지? 애니 보고 그냥 갈리오 박으면 여기서 개꿀이었는데? 아니 그리고 카밀을 보고 암베사를 pick해준다고? 이거 왜 이래 이거 ban pick이 여기? 아니 되게 신기하네. 1pick 카밀이란 소리야? 아니구나. 아, 여기 죄송해요. 여긴 좀 다르네요. 왼쪽부터구나. 헷갈리네. 아, 어쩐지 좀 이상하긴 했어. 라이즈를 보고 애니가 나왔네. 조금 아쉽긴 하네요. 라이즈가 애니가 라이즈 상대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서 판테온 먹고 좋아요. 근데 애니 판테온이 또 교전이 좋아가지고 나쁘진 않습니다. 교전 사이드는 지는데 그 사이드가 불리한 거를 판테온으로 좀 커버를 치고 가겠다는 거야. 근데 아펠 쓰레쉬 선pick. 와, 이건 이즈리얼 각이긴 한데 암베사를 먹었고요. 상체를 완성시키고 암베사를 보고 카밀이 나왔네.
Pretty goss right.
그치, 이게 맞지. 뭔가 이상하긴 했어. 아니 아펠을 보고 루시안을 박았네. 그래서 나온 게 카밀 세주구나. 판테온. 이 판은 헤레틱스가 ban pick을 좀 잘했네. 전체적으로 유리하고. 근데 어쨌든 헤레틱스가 제가 이 경기는 대충 봤거든요. 근데 좀 불리하게 많이 끝났는데 내 기억으로 애니가 쿨감신에다가 아기의 리안드리가 갔었어. 그래서 이제 그 포비랑 얘기할 때 아 그래도 이 경기 애니가 그냥 마관신에 폭세 이렇게 마관 build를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고 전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탱커가 없어. 그러니까 리안드리 이 판 보면 결국에 지긴 했는데 이게 보면 리안드리 아기 리안드리 쿨감신 갔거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탱이 없는데 리안드리 효율도 좀 떨어지거든. 예, 애니가. 그리고 애니가 리안드리 효율이 나오려면 좀 그 난입도 가져야 돼요. 근데 어쨌든 딜러를 죽여야 되는 게임인데 마관이 없다는 거는 조금 이제 아쉽다. 예, 마관 build로 좀 탱을 죽여, 그러니까 딜러를 죽였어야 돼 이건. 그러니까 딜이 안 나오면은 사이드에서 이 라이즈도 잡기 힘들고 그래서 좀 힘들어. 그래서 이 경기는 포비가 뭐 0death 하긴 했지만 어찌저찌 좀 불리하게 진 것 같아요. 결과 마지막 한타만 좀 볼게요. 여기는 예, 풀 경기로 막 그렇게 보고 싶진 않아졌어요. 죄송합니다. 이니시 한번 느낌 볼게. 애니는 점멸 있을 때만 보면 돼. 근데 점멸이 없네 지금.
Playing front to back, but it won't be enough because
잘 비비긴 했네. 그래도 7000골 뒤지는 한타에서 아 망했다. 와, 아, 이거 뭐야. 뒤에 라인 뭐에 다 쓸렸어? <gasps> 와, 아니 아펠리오스 왜 이렇게 세?
Flakked front lining. Now with the culling
그래서 화염포 Q 평타 하니까 아펠리오스가 그냥 splash damage로 루시안 반피를 깠어. 와, 미쳤다.
but they got to kill Flakked.
그래서 GG. 아, 점멸 어떻게 점멸 쓴 것만 보자. 점멸 이니시 어떻게 열었니? 여기만 볼게. 여기서 이렇게 걸었나 설마?
Rakan is going to spawn.
아, 여기서 라이즈를 잘랐구나 그냥.
Right into a Tiber.
And Camille dies.
나쁘진 않았네요.
Exhausted and Fnatic.
포비야, 넌 잘했다. 좋았고. 자, 3경기 ban pick 볼게요. 3경기 ban pick 실시간으로 봤어요.
Or it's going to be a tank
트런들 1pick 나오고 여기서 자야라칸 나오고 그 다음에 이즈리얼 니코 나오고 잭스 나왔던 걸로 기억한다.
in the LEC.
잭스 나오고, 그러니까 트런들 카운터로 잭스를 뽑았어, 헤레틱스가. 잭스 정글을 하더라고. 그래서 4, 5pick 내려가서 여기서 신드라가 나왔습니다. 이게 신드라, 아 이게 저 신드라로 얘기할 것 같으면 또 이제 저와 그 1년 동안 역경을 딛고 깎아낸 이제 hidden pick이죠. 죄송하지만 저 CL 때 자꾸 포비 신드라 누가 시키냐? 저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포비야 너 신드라 잘한다. 이제 1년 동안 열심히 깎았던 pick이 저였습니다. 예. 왜냐면 다른 pick에 비해서 너무 잘했어요. 실제로 scrim 승률도 너무 잘 나왔고요. 라인전을 굉장히 잘 쳐요, 신드라로. 그래서 이 경기 보시면 라인전을 되게 잘했거든요. 근데 또 이 게임이 포비가 다른 챔피언이랑 신드라랑 고민하다가 다른 신드라에 좀 pick을 강제당했대. 저는 신드라가 그래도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상대방이 라칸 독박 이니시였어요, 여기서. 그리고 심지어 top도 아트록스가 나와가지고 신드라가 너무너무 좋았어. 왜냐면 신드라가 죽을 건덕지가 없거든요. 이제 라칸이 뒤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그냥 앞에 있는 것만 쳐내면은 이즈리얼 신드라 그냥 poking하면서. 그래서 이 판은 저는 전체적으로 조합이 괜찮은 게 그냥 트런들이 그냥 기둥하고 신드라 이즈리얼 그냥 poking하고 니코가 여기 이니시 열어주면 좋았습니다.
Can have Camille
이 게임 보면은 진짜 초반에 라인전을 너무 잘 쳐요.
one it was Chinese
이게 신드라 대 오로라 matchup 하면 오로라가 조금 유리하거든? 근데 포비가 오로라 상대로 gank을 받고도 지금 보면 되게 유리해.
And T1
지금 potion 두 개에다 거의 본인은 스킬 한 대도 맞지 않은 상황이고 본인은 스킬 다 맞췄어요. 이제 흔하게 말하는 그 다 맞추고 다 피하면 이겨라는 그 라인전의 정석.
waves
이제 그 이 세오, 이 잭스하는 이 선수가 오늘 좀 잘해. 보니까 이 선수 좀 잘 치는 선수야. 좀 느꼈나봐. 아, 우리 mid 가만히 냅두면 1대1로 좀 쳐발린다. 이거를 좀 느꼈나봐요.
in his first LEC
그래서 그런가? 아, 봐봐. 매섭잖아. 이거 봐봐. 스킬 적중도 얼마나 높아. 지금 그냥 한 대도 안 맞고 지금 potion 두 개 들고 있고 이건 진짜 다 피하고 다 맞춘 거야, 이거는. 그래서 잭스가 원래는 정글을 먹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career. Good
근데 아유, 이 자식이 3렙 gank을 옵니다.
start of the week. Camilla's in a bit of hell
blue 3캠 먹고. 그래서 포비가 여기서 gank을 한번 흘려줘요.
here with Sheo coming in. Might change it immediately. Poby not going to get flashed
캬. 그래서 보면은 포비가 팀한테 어떠한 그런 이득을 취해줬냐.
here.
여기서 gank을 이렇게 흘려줬기 때문에 아, 여기서 또 오로라는 스킬 미스 나요, 포비.
Sheo coming in. Might change it immediately. Poby flashed on, but he
그러니까 잭스가 찔러줬는데 mid가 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기분 나쁜 건 상황인 거죠, 이거는.
flashes.
어쨌든 잭스는 지금 다시 올라가서 red랑 이 골렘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런들이 이미 풀캠 들고 bottom dive를 뛰고 있어요. 그리고 잭스 정글 위치가 특정이 됐죠. 이게 큰 거야. 원래는 잭정 위치가 특정이 안 돼서 bottom dive에 좀 머뭇거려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그 니코가 dive 하거든요. 근데 좀 디테일이 좋았던 게 미킥스가 요 디테일 아세요?
For the dive.
이거 LCK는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걸로 아는데 플래시 피하고 평타 친 다음에 타워 어그로를 끌고 대포 minion으로 변해.
He's thinking about the Both summoners are up.
그러면은 이 대포 minion이 보시면은 엄청 타워에 강하거든요. 그래서 딱 때리고 한대, 아, 여기 좀 영상이 좀 오류가 걸렸네.
Both summoners are up. Flashes immediately cleanse, then Flakked matches it, but the root underneath turret makes it a disaster.
그래서 대포 minion으로 tanking을 한 다음에 예, 이렇게 dive를 성공을 시킵니다. 예, 원래는 안 되는 dive인데 예, 영상에서 이게 좀 버퍼링이 걸려버렸네.
Turning into a minion helps out a Mickey.
이게 포비가 라인전을 잘 쳐서 나온 이득이다. 그리고 mid 보시면 지금 CS가 27대 15개죠. 잭스가 찔러줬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지금 예, 오로라 집 갔다가 이제 tel 타고 오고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1대1로 라인전을 버틸 수가 없는 거지. 이제 오로라가 이제 저랑 이제 비슷한 라인전 레벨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그만큼 지금 수준 차이가 되게 심하다, 이제 CL하고 이제 그 LEC랑. 일단 오늘 경기력 지금까지 봤을 때 좋아요. 예. 그래서 3경기는 네, 많이 유리하게 carry를 한 걸로 알아요, 포비 선수가. 진짜 유리하다. 3경기는 거의 21분에 6,000골드 차이 유리하면서, 아니 뭐 어떻게 잡았어 이거. 벽 뒤에 숨어서 딱 구체 하나 잡은 다음에 상대방이 딱 올 때 QE W.
They're going to try. Objective down if they get the steal, but those wards you talked before, using to be off the map as Fnatic are chasing down the
야, 깔끔하게 잡았네요. 이거는 잭스를 지워버렸다. 보면은 지금 라칸이 독박 이니시 조합이라 이거는 좀 힘들어요, 조합이. 4개의 태양과 1 이니시인데 그 유일한 이니시 수단이 신드라의 그 적군 와해한테 막혀버려. 22분에 7,500골드 차이. 잘 굴렸네, 이 판은.
picked up for Carlson.
왼쪽에 와서 stun으로 탁!
Face checks near top. There's a good pillar out away.
야, 2인 stun 각이었는데 너무 이쁘고요.
Carlson in trouble. Kamiloo in even more so.
야, 좋아요.
Deletes as Razork kill threat body slam with barrel roll slows down the floating beast.
포비가 진짜 stun을 잘 썼네, 이거는. 좋았다. 메이킹 조합.
The top lane demon, I think not.
아트록스 잡을 수 있나요, 저거?
Carlson has to work for it.
뒤지게 단단하네.
The flash in from Sten is trying to. The deletion will help out though, but Carlson is out.
오, 궁극기로 잭스 아래쪽에서 마무리해주면서, 야, 바론도 먹고 top 밀고.
Fnatic Trigger Raz does the damage. Heretics fight
좋은데요, 3경기 운영은. 근데 트런들이, 아이고. 아, 근데 라조크 이 선수
1,000 gold as Team Heretics fight close to their home, and Razork might be caught out.
throwing 하는 장면이 이제 자주 나오네.
Quickness out, and Razork, old habits.
야, 거기 또 포비가 커버를 쳐줍니다.
Poby devastates the unleashes hell upon Sheo.
적군와에 맞춰가지고. 근데 지금 좀 아이템이 살벌해, 포비가.
Own is still there.
재밌겠다 지금. 요거 메자이에다가 거의 모자까지 나와가지고 그냥 한 대 맞으면 다 죽겠네.
Heretics getting sent away, but Fnatic switch someone counted, and Poby, my goat, your goat, our goat.
자, 이렇게 첫 포비의 데뷔전 2대1로 예, 승리를 했네요. 아주 좋습니다. 사실상 진짜 mid가 좀 많이 끌고 갔는 게 3경기 내내 그 실수라고 하는 게 저는 그 오리아나로 그 top에서 한번 끊긴 거? 그거 말고는 실수가 없었던 것 같아. 나머지는 이제 팀원들이 해줘야 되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많이 성장했네, 성원아. 좋았다. 월즈에서 만날 수 있겠니? 자, 오늘 이렇게 다시 보기 여러분 댓글로 우리 포비 선수한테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비 화이팅 해주시고 우리 포비 같이 보기 컨텐츠 좋았습니다. 여기까지.